이제 가만히 두면 안 돼. 지금은 안 해요. 동시 투트랙으로 가면 이게 약화되거든요. 집중력이. 그래서 일단 탄핵되면 이제 감투가 떨어지니까 김건희도 어쩔 수 없죠. 왜냐면 이제 전화해서 지시하고 그러면 안 들어먹잖아요. 그럼 어, 옆에 내 전화를 받아가지고. 지금은 그 윤석열이 무서우니까 김건희가 전화하면 들어주는데, 자, 앞으로 잘 없어요. 이제 어디까지나 내려가나 이제 볼 거예요. 이 사회에서 겪을 수 있는 수모는 다 겪어야 돼요. 다 토해내고 해외로 뭐 빼돌린 돈도 다 환수해 와야 되고, 그쵸? 정부공사 개입한 거 전부 그거 밝혀내야 돼요. 어떤 연유에서 어떤 사업체가 어, 수의계약을 맺었는지 다 밝혀내야 돼요.